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봄철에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죠. 그런 분들은 음, 콧물이 줄줄 나고 코가 막히고 아마 그런 증상들이 있을 거예요. 그 코가 가렵기도 하죠. 어, 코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이제 그런 증상이 오다 보면 눈도 가렵고 눈도 충혈되고 피부도 가렵고, 예, 알레르기성 비염은 또 아토피하고도 아주 서로 상관되어 있죠. 예, 이런 모든 것들이 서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. 어렸을 때 아토피가 심했던 사람들 나중에 비염 되는 분들이 있고요. 비염이었다가 아토피로 바뀌는 사람들도 있어요. 이게 코가 막힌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의학 용어로는 비충혈이라고 말해요. 그러니까 코 속에 있는 혈관이 커진 거예요. 우리가 눈에 있는 혈관도 커지면 어떻게 돼요? 눈이 충혈되죠. 평소에도 혈관은 항상 있어요. 근데 평소에는 핏발이 보이지를 않다가 그 핏발이 서게 되면, 그러니까 혈관이 확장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눈이 벌겋게 충혈돼서 서로 이제 보기가 민망해지게 되는데, 이 눈처럼 코 속에 있는 혈관이 커지면 코가 막혀서 숨을 쉬기가 어렵게 되죠. 이제 그러다가 어떻게 잘못되면 여기서 코피가 나기도 해요. 그래서 어, 코피가 너무 자주 나는 사람들은 이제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들이 여기다가 코 안에 바르는 연고를 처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아니면 바세린을 좀 바르기도 하는데, 그러면 그 연고나 그 바세린 성분이 약간 기름이 있어요. 그것들이 요 속에, 코 속에 녹아서 흘러 들어가 가지고 점막에 이렇게 도포가 되면 아무래도 그 열로 바싹 말라 있던 그곳이 이제 기름칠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좀 촉촉해져서 이 혈관이 덜 터져요. 그러니까 보통 코피가 자주 나고 코가 막히고 하는 사람들은 이 코 속에 열이 꽉 차가지고 이 속에 점막이 말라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촉촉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왜 코가 막히면서 콧물이 나는지. 점막이 마르니까 여기다가 물을 뿌리는 거예요. 그래서 맑은 콧물이 줄줄 흐르는 거예요. 왜 눈이 건조하면, 여러분 이 눈이 바싹 건조하면 이렇게 눈물이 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눈물이 나는데 눈이 건조해요. 그래서 병원에 가서 물어보면 안구 건조증이다 이렇게 진단을 받거든요. 눈물이 나는데 왜 눈이 건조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눈이 건조하기 때문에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이 눈이 건조해지면 눈 제일 겉에 있는 각막이 굉장히 위험해지거든요. 이 각막은 눈물 있잖아요. 우리가 깜빡거릴 때 그 눈물로 영양 공급을 받고, 그 눈물로 어떤 그 세균으로부터 보호를 받고, 그 눈물 안에 항균 성분이 있어서 그래서 항상 이렇게 촉촉해져야 되는데, 평상시에 눈을 깜빡거릴 때 나오는 그 윤활제 같은 그 눈물이 어, 제대로 촉촉하게 해주는 작용을 하지 못하는 어떤 조성상의 이상이 생긴다고 그래요. 양이 적든지 아니면 촉촉하게 해주는 그 제대로 된 완벽한 배합에 이상적인 눈물이 나오지를 못하고 불량한 눈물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눈이 말라요. 그러면 각막이 크게 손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줄줄 울 때 흐르는 눈물 있잖아요. 그거를 호스로 뿌려요. 그러니까 여기 눈물이 줄줄 흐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건조증이 먼저고, 그 건조증의 응급처치로 우리 눈에서 눈물을 뿌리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 건조증인데 눈물이 많이 나고 눈물이 많이 나는데 왜 건조해지는지 아시겠죠? 평소에 있는 그 눈물이 제대로 촉촉하게 하는 눈물이고요. 울 때 나오는 눈물은 조성이 다르대요. 그래서 촉촉해지게 하는 그런 만족스러운 작용이 좀 부족해요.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. 눈이 마를 때 여기다 식염수를 넣으면 잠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나중에 더 말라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식염수 이런 거랑 우리가 평소에 쓰는 눈물이랑 조성이 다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이제 코 속도, 제가 지금 코 이야기하다가 눈으로 넘어갔지만 코 속도 혈관이 커진 거고, 그러면 눈의 혈관과 코의 혈관이 터지는, 그러니까 커지는 이유는 동일한 거예요. 둘 다 열을 받아서 그래요. 그러면 만성적으로 코 비충혈이 되고 만성적으로 눈이 충혈되는 사람은 결국 우리 몸의 노폐물 중에 열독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이 열독이 있는 사람들의 또 다른 증상이 수면 무호흡증이 있어요. 그러니까 코를 골면서, 심하게 코를 골면서 자다가 나중에는 숨을 중간에 안 쉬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이 체질상 요 속에 가슴에 있는 이 열이 그 목에 숨을 쉬는 그 구조물 있잖아요. 이 안에 저는 해부학을 정확하게 잘 몰라가지고 정확하게 어디 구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숨 쉬는 그 부분에 어디를 이렇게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충혈이겠죠. 일종의 그런 것도 비후하게 만들어서 그 부분에 숨 쉬는 게 이렇게 매끄럽지를 못해가지고 코를 골게 되고, 나중에 그게 어떤 순간에는 깜짝 놀라게, 옆에 있는 사람이 깜짝 놀랄 정도로 숨을 안 쉬게 되는 그런 수면 무호흡증이 오게 되는 거죠. 수면 무호흡증도 보통 코막힘이랑 눈충혈이랑 결국 다 같은 원인이고요. 이 모든 것의 뿌리는 열증인 거예요. 이렇게 열을 해소를 해야지 원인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어요. 그런 거를 하지 않고 수면 무호흡증의 어떤 시술이나 수술 같은 거를 받는 것은 근원적인 해결 방법이 못 돼요.
저는 아, 그 열이라는 거를 해결해 주면 되는데 좀 안타까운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. 열이 오르니까 코 속이 마르고 그래서 코피가 나고, 그러니까 눈도 마르고 그래서 안구건조증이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열독을 치료할 수 있는 한방 생약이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많은 한방 생약 중에서 제 나름대로 조제해서 만든 생기산이라는 거를 쓰고 있어요. 어, 이게 이거를 쓰게 되면 이거는 아주 차갑게 해서 열을 식혀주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. 그냥 대단한 순환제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이쪽에 열이 꽉 차 있는 사람들은 또 다른 부분은 찬 경우가 많아요. 여기는 열이 있는데 등이 시리든지 하체 다리는 시리든지 이런 사람들이 현대인들의 거의 대부분들이거든요. 전신이 다 뜨거운 사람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아주 차갑기만 한 그런 약을 여기다가 치료하려고 쓰게 되면 어, 제대로 치료작용이 나타나기 전에 다른 부분이 더 불편해져요. 위가 소화가 안 돼버리든지 너무 차가운 걸 쓰면 위가 타격을 받거든요. 장에서도 설사라는 반응이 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제가 쓰는 생기산 같은 거를 쓰면 이게 대단한 혈액순환 작용이 이루어지면서 여기 있는 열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는 거를 제가 많이 경험을 했어요. 어, 하여튼 좀 신기하죠, 여러분. 저는 음, 비충혈, 눈충혈, 또 어, 코막힘, 그리고 수면 무호흡증, 코골이 이런 것들이 전부 같은 원인이라는 거를 어, 제 나름대로 약국에서 생기산 임상을 하면서 알게 된 거거든요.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